그럼 첫 번째 질문으로 방금 이제 언급하셨는데 삼성전자는 이제 뭐 한때 5만 전자 뭐 이랬는데 지금은 이제 좀 한 8만 원?
네.
네, 88,000원.
이 정도까지 올라왔고 아까 LG화학,
네. LG 생활건강 125, 지금 더 올라갔을 거죠, 네.
LG생활건강 100 뭐 그러니까 그러면 정말 삼성보다 LG생활건강이 더 좋은 회사인가요? 삼성 우리나라 1등 기업인데 왜 5만 원밖에 안 하죠?
어,
제가 첫 번째 질문으로 물론 저는 압니다.
네.
예, 여러분 저는 알지만 여러분들을 위해서 첫 번째 질문 제가 그걸 한번 던져볼게요.
그 주가만 갖고는 우리가 주식의 진짜 가치를 알 수 없다.
어,
그래서 그 가치를 알 수 있는 게 이제 이익 대비 지금 주가가 얼마인지를 판단할 수 있는 지표들이 있거든요.
네.
그게 뭐 PER이라든지
아, 네.
아니면 내가 갖고 있는 회사가 갖고 있는 자본 대비 얼마나 벌어들이고 있는지 그런 지표도 뭐 ROE라는 지표가 또 있고요.
어, 네.
또 하나는 이제 삼성전자 주가가 왜 이렇게 싸냐 하면은 뭐 예전에 뭐 다들 아시겠지만 액면 분할이라는 거를 했었어요.
네.
예전에는 삼성전자 주식을 사려면 약간 예, 뭐 300만 원 막 이럴 때도
100만 원.
음, 네네.
있어갖고 약간 명품백 사듯이 뭐 저축한다 이런 개념으로 접근을 많이 하셨거든요.
아, 그런 개념으로.
근데 이제 삼성전자 측에서 뭐 약간 국민주로 만들겠다.
네.
뭐 우리가 돈을 번 거를 더 많은 사람들과 같이 나누고 싶다.
음,
이렇게 해서
아,
네.
주식의 가격을 아예 쪼개버린 거죠. 그래서 5만 원, 6만 원 정도로 된 거고 원래는 300만 원짜리였다.
아, 네. 네.
그렇게 싼 주식이 아니었다. 대신에 주식의 수가 늘어나면서 주가가 내려간 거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.
어, 네. 아, 기업 입장에서나 아니면 사는 사람들 입장에서 어떤 게 달라지는 거죠?
기업 입장에서는 사실 액면 분할이 달라질 게 하나도 없죠. 왜냐하면 그냥 주식의 수를 쪼개갖고 주가를 낮춘 거니까 기업 가치가 달라졌다든지 아니면 더 돈을 잘 벌게 됐다든지 뭐 이런 거 하나도 없는 거죠.
네. 음, 네. 아,
근데 뭐 이제 주주 입장에서는 조금 더 싼 가격에 우량주를 살 수 있게 되니까 그런 이점이 있어서 실제로 이 액면 분할을 하면은 이렇게 사는 사람들이 많아지지 않겠느냐라는 기대감에 미리 주가가 오른다거나 그럴 때도 있거든요.
네. 네. 음, 아, 네네. 그래서 책 앞쪽에 보면은 코스피와 코스닥에 대해서 설명을 해주셨는데 그 두 가지가 차이점이 있나요?
사실 이제 투자자 입장에서 뭐 HTS나 MTS를 통해서 이제 주식 투자를 하시잖아요.
네. 네.
근데 주식 투자를 하실 때 이 코스피인지 코스닥인지 알 수가 없어요. 왜냐면 차이가 없어요. 사고 팔 때 아무런 차이도 없고 뭐 예를 들어서 이제 공시를 본다고 했을 때도 거의 차이가 없어요.
어, 네.
똑같이 다트나 카인드에 올라오기 때문에 그냥 투자자 입장에서는 잘 뭐 차이를 느낄 수는 없는데 근데 꼭 시장의 특성을 나눈다면 코스피는 아무래도 이제 상장하기가 좀 조건이 까다롭거든요.
네. 음, 네. 아,
시가총액도 커야 되고 이익도 많이 나야 되고 그런 기준들이 좀 있어서 약간 이제 코스피 시장에 들어간다 하면 우량주 이런 느낌의 뭐 예를 들어서 뭐 지난해 상장한 회사들을 보면은 SK 바이오팜 뭐 이런 데들 있잖아요.
네. 아, 네.
코스피에 했다 그러면 좀 튼튼하다, 조금 이익이 잘 나나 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 코스닥에 상장한다라고 하면은 뭐 지금은 약간 이익이 안 나올 수는 있겠지만 앞으로 성장을 잘할 것 같다, 성장주다.
아, 네. 아, 네.
그래서 우량주의 시장이 코스피, 뭐 성장주의 시장이 유망주의 시장이 코스닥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.
아,
갑자기 궁금한 건데 코스피 지수 제가 알기로는 뭐 어느 시점에 어떤 기업들의 주가를 예를 들어서 1000이라고 하면 그거 기준으로 뭐 3000이 됐네 뭐 이게 코스피 지수 아닌가?
코스피 지수는 그 코스피 시장에 상장되어 있는 그 기업들의 이제 시가총액을 그 뭐 큰 기업이 있잖아요.
네.
네네.
코스피에서도 삼성전자는 매우 크고 안 그런 데는 조금 작고 막 이러는데 이거를 다 가중 평균을 둬서 시가총액을 그거를 지수화를 만든 거예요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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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아,
음.
예, 아무래도 삼성전자가 그날 많이 올랐다.
평균.
그러면 지수도 같이 더 많이 오르고, 근데 상대적으로 조그만 애가 뭐 많이 올랐다고 해도 지수는 좀 덜 오르고 막 이런 식이거든요.
아,
아.
그럼 아까 말씀하신 코스피 지수를 따라가 추종하는 뭐 ETF 같은 경우는 조금 전체 주가를 반영한다고 보면 되나요?
예, 예. 아무래도 이제 코스피를 따라가는 ETF는 코스피 200 지수를 따라가는 ETF가 있거든요.
어, 네.
근데 이 코스피 200 지수에 들어가는 200 종목이 한국 시장에서 굉장히 대형주 중에 대형주, 우량주 중에 우량주들을 모아놓은 정말 약간 국가대표라고 보면 되는 거죠.
네. 네.
그렇기 때문에 이제 기관 투자자들도 뭐 코스피 200 ETF를 샀다라고 얘기할 때 그냥 뭐 한국 샀어, 한국 시장 샀어 이런 식으로 얘기할 정도로 그냥 대표적인 그런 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
오. 아, 그러네요. 어. 그러면 저도 갑자기 궁금한 건데, 이런 식으로 이제 다른 나라의 주식 ETF를 사는 경우도 있나요?
그 한국 시장에 상장되어 있는 해외 ETF도 굉장히 많아요.
네.
그래서 우리가 그냥 한국 시장에 있지만 뭐 S&P 500, 미국의 S&P 500을 추종하는 ETF도 그냥 코스피 200 ETF처럼 똑같이 살 수가 있고 뭐 다른 이제 베트남이라든지 이런 것도 상장되어 있는 거 얼마든지 있기 때문에 아, 저 시장이 좋아 보일 것 같아 이라고 생각하시면 뭐 얼마든지 살 수가 있는 거죠.
아, 네. 네. 아, 네네.
그러면 굳이 미국 시장을 안 하더라도 그 미국 지수를 따라갈 수 있겠네.
그러니까요.
우리가 살 수 있는 거네.
네, 예, 예. 뭐, 근데 다만 이제 미국 시장에 상장되어 있는 ETF를 사느냐, 아니면 한국 시장에 상장되어 있는 미국 ETF를 사느냐에 따라서는 약간 세금이나 그런 제도가 다르기 때문에 그거는 좀 달라요.
네. 아, 네.
그리고 이제 또 뭐 시가총액이 높은 금액, 그 높은 기업의 주식을 사라라고 이제 예전에 다른 뭐 졸리 선생님이나 다른 이제 주식 관련된 선생님들도 그런 얘기들을 많이 하시는데 사실 시가총액이 정확히 뭔지 잘 모르시는 분들도 많을 것 같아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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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그게 뭔가요? <laughs> 네.
시가총액이라는 거는 이제 기업이 발행한 주식의 총수가 있잖아요.
네.
뭐 예를 들어 A 기업이 1만 개의 주식을 발행을 했다든지 그 주식수 곱하기 지금의 주가예요.
네네네. 네. 음.
그냥 주가만 보면은 몸값이 어느 정도인지 알 수 있지만 이게 발행 주식 수까지 같이 따지는 건 덩치도 같이 따지는 거거든요.
네. 네. 덩치. 아,
덩치와 몸값을 같이 따지기 때문에 약간 좀 볼륨하게 볼 수 있다고 하는 그런 게 있고 아무래도 이제 시가총액이 높다 보면은 그만큼 이제 덩치가 있는 종목이라고 우리가 받아들여질 수 있잖아요.
아, 안전. 아, 네. 네.
그러니까 아무래도 이제 네, 안전하다는 특징이죠.
안전한?
너무 주식 수가 적고 막 이러면은 뭐 몇 명이 달라붙어갖고 뭐 주가를
네.
아, 그러네.
올리고 막 내리고 막 이렇게 뭐 작전에 휘말릴 수 있는 그런 위험성도 있다고 하면은 시가총액이 큰 종목은 어찌할 수가 없어요.
아, 아, 네.
아무리 뭐 대단한 작전을 하시는 분이 있어도 뭐 삼성전자를 들었다 놨다 할 수 있겠어요?
음, 네.
못 하잖아요. <laughs> 그러니까 그런 식으로 좀 안전하다라고 얘기를 하시는 것 같아요.
아, 네. 근데 또 그런 시가총액으로 그 산업의 전체를 볼 수가 있나요?
음. 예, 그게 사실은 매일매일 변화로는 그게 포착이 되지는 않아요.
네.
음.
왜냐면 하루에 요즘 같은 장세에서는 하루에 막 3, 4%씩 오르는 게 너무 아무렇지 않은 <laughs> 장세잖아요.
네. 네네네. <laughs> 맞아요.
아, 2% 오르면 섭섭해요.
어, 맞아요.
예, 예. 그러니까 저도 맨 처음에 증권부 왔을 때 코스피가 3% 내렸다 그러면 난리예요. 그럼 바로 이제 전화 돌려갖고 오늘 왜 3%씩이나 내린 거죠?
아,
막 이러고 다 물어보고 막 시황 진단해야 되고 막 그러는데
아, 네.
음,
요즘 뭐 3% 내렸으면 어 그런가 보다 막 이러잖아요.
<laughs>
뭐 이런 식으로 약간 매일매일 뭐 이렇게 시총이 커졌다 작아졌다는 사실은 크게 의미가 없지만 이걸 한 10년 단위로 끊어서 본다라고 하면 확실히 이제 산업의 변화가 포착이 되거든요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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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아,
뭐 예를 들어서 이제 90년대에 우리나라 시가총액 상위 10위권 기업을 보자라고 얘기를 하면은 그때 자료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뭐 은행
네.
음, 건설사.
아니면 뭐 중공업 아니면 조선 막 이런 애들이 다 시가총액이 올라와 있어요.
네.
그만큼 이 산업이 그때 유망하다고 여겨졌던 산업이고 그만큼 이 시장에서 많이 기대를 받았던 종목이라는 얘기거든요.
아,
근데 이게 2000년대로 딱 오면은 바뀌는 게 그때부터 이제 삼성전자가 올라오고 계속 이제 그때 뭐 반도체 이런 데도 올라오고 그리고 2010년에 오면 또 바이오가 올라와요.
네. 아, 네. 네네. 어,
이런 식으로 점점 이제 우리 산업이 변해지는 그 트렌드를 시가총액의 변화로만 우리가 추적을 할 수 있다.
어. 아, 그러네요.
예.
아,